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티비 김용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법원 검찰청 인근 법조타운 내 상태 좋은 인천 학익동 꼬마빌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법원 검찰청과의 도보거리 일 분 내 위치하고 있는 법조타운 내 건물로 법원 검찰청으로의 빠른 접근성을 지닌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으로 천삼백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건축 중에 있어 법조타운 내 먹거리촌의 활성화도 예상할 수 있다는 점에서 향후 수익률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대지 백사십육 제곱미터 면적에 건축 면적 팔십칠 점 이팔 제곱미터, 연면적 사백팔십오 점 구팔 제곱미터로 이천이 년도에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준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이백삼십일만 팔천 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층당 한 개씩 상가로 보증금 육천백만 원에 월 삼백오십만 원으로 임대 중인 곳으로 연수익 사천이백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삼 점 팔오 퍼센트의 건물입니다. 관리비 사십오만 원은 별도로 발생된다는 점과 십억대 초반으로 엘리베이터 설치된 올근생 건물을 구하기 힘든 상황에서 나온 건물로 지하층까지 엘리베이터 내려가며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 진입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된 손볼 것 없이 임대 수익 가능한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